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차전지의 핵심 소재라고 할 수 있는 양극재 기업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한국 주식시장에는 양극재와 관련해서 크게 네 종목으로 볼 수가 있죠. 첫 번째 에코프로, 두 번째 포스코퓨처엠, 포퓨, 그리고 세 번째 엘엔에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엘지화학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세 종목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기본적으로 양극재 기업들에게는 리튬과 니켈이 가장 중요하죠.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느냐에 따라서 양극재 기업들의 수익이 갈라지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지만 구매를 했어요. 리튬과 니켈을. 하지만 이 구입한 가격으로 배터리 업체에 납품하는 것이 아니라 납품하는 시점에서의 니켈과 리튬 가격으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미리 살 때 비싸게 샀어요. 그런데 나중에 가격이 하락하면 이 하락한 가격으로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양극재 기업들은 특히 리튬과 니켈 가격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지만 작년 한 해 동안에 니켈과 리튬 가격 정말 많이 하락했어요. 그리고 올해 일월 들어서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세계 일 위 리튬 기업인 미국의 앨버말 씨이오가 이제 더 이상 리튬 가격이 하락하기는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근거로 올해 전기차 수요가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늘어날 거라고 보기 때문이에요. 이 말뜻은 결국에 전기차 업황이 살아난다는 뜻이겠죠. 최근에 이런 좋은 소식이 나오면서 양극재 기업들, 지금 보고 계시는 포스코퓨처엠, 그리고 엘엔에프, 그리고 에코프로 다들 저점을 찍고 완만하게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맨 위 차트가 포스코 퓨처엠이고요. 두 번째 차트가 엘엔에프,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에코프로 차트인데요. 보시면 포스코퓨처엠 이십사만 원에서 삼십이만 원까지 육만 원, 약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해서 올라오고 있고요. 엘엔에프도 십삼만 원에서 벌써 십칠만 원까지 사만 원이 올랐으니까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사십팔만 원에서 얼마 전에 칠십만 원까지 올라갔죠. 이 폭이 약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포스코퓨처엠 이십 퍼센트, 엘엔에프 삼십 퍼센트, 에코프로 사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상승률 적은 수치 아니죠. 그렇다면 이 양극재 기업들의 반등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그리고 앞으로 주가 흐름 어떻게 될까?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우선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두 번씩 전 세계의 리튬 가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월부터 중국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탄산 리튬의 가격이 반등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어요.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에 드디어 리튬 반등한다, 엔솔 리튬 가격 반등하니까 쓸어 담으셔라, 이 주 전이죠. 에스디아이도 이 주 전에 리튬 가격 반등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방금 말씀드린 엔솔, 에스디아이 저점 대비해서 현재 상승해 있습니다.
제 영상 보고 매수하신 분들 현재 수익 중이시고요. 저는 그 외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돈 하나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잘 벌면 너 혼자 벌지 왜 알려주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꼭 계시죠. 그래서 실제로 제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고요. 제가 어떻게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드릴 수 있는지 여기에 관한 저만의 기법에 관해서도 잠시 말씀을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에코프로, 포스코퓨처엠, 엘엔에프 이 세 기업, 양극재 기업에 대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정확히 리튬 가격의 동향부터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리튬 가격의 그래프예요. 이것은 중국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탄산 리튬의 가격입니다. 보시면 작년 십이월 이십일까지 계속해서 급락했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했죠. 약 한 달 가까이. 이때 리튬의 가격이 팔십육 점 오 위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월이 시작하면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살짝 반등 나왔죠. 이틀에 걸쳐서 팔십칠 점 오, 팔십팔 점 오까지 올라왔어요. 현재 팔십팔 점 오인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살짝 내려왔습니다. 지금 현재는 얼마냐면 팔십팔이에요. 팔십팔. 어쨌든 여기 저점 팔십육 점 오보다는 아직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중요한 점이 이렇게 반등이 나왔다는 점이에요. 탄산 리튬 그래프 보셨고요. 아쉽게도 수산화 리튬은 런던에서 거래가 되죠. 계속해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반적으로 상황이 좋아지고 있어요. 우선 중국 같은 경우에는 리튬 업체들이 너무 많이 생겨났어요. 그래서 공급 과잉이 되었고 리튬 가격이 폭락을 했는데 이 과정에서 수익성이 안 맞는 기업들이 이제 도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 과잉 문제가 점점 해소가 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전기차 수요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회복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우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업황이 유럽보다는 미국에서 먼저 살아나고요. 그 뒤를 이어서 유럽이 따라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부 애널리스트들 사이에서는 올해 이월달, 오늘이 이월 이십육일이니까 이제 이월이 거의 다 끝났죠. 올해 이월달이 이번 이번 달 전기차 업종에서 바닥을 찍고 이제 앞으로 온전하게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점은 이번 이월이 바닥인지 다음 삼월이 바닥인지는 확실하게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점은 어쨌든 하반기로 갈수록 더욱더 살아난다는 거예요. 결국에 업황 회복은 시간 문제다. 전기차 업황. 따라서 앞으로 업황이 살아나면 전기차 수요가 늘어나면서 당연히 리튬 수요가 늘어나겠죠. 그렇다면 경제학적인 이론에서 공급이 줄어듭니다. 수요는 늘어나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가격은 올라가겠죠. 한마디로 아이스크림이 두 개밖에 없는데 아이스크림을 먹으려는 사람이 백 명이나 돼요. 그럼 당연히 아이스크림 가격은 올라가겠죠. 마찬가지 이치입니다. 공급이 줄어들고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앞으로 리튬 가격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이에 따라서 전기차 업황이 회복되면서 이차전지 종목들 하반기로 갈수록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는 이차전지와 관련해서 상저하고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상저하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차전지 종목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바닥 대비해서 분명히 올라와 있어요. 하지만 아직 전 고점과 비교해서는 한참 멀었습니다. 이제 정말 조금 올라왔을 뿐이에요. 아직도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는 에코프로, 엘엔에프, 포스코퓨처엠 이 세 종목들 조정이 올 때마다 여러분들 매수를 하셔야 되시고요. 특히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 지금 손실이 너무 커서 답이 없다, 막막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자금에 여유가 있다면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신 이후에 나중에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손실 없이 빠져나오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고점에 물리신 분들 추가 매수, 당연히 아직 보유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 신규 매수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제가 이와 관련해서 지금 이차전지 종목들 너무나도 좋은 저가 매수의 기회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타이밍을 공유해 드린다고 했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지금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왜? 언론에서 이차전지 안 좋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무서워서 못 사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차전지 종목들 에코프로, 포스코퓨처엠, 엘엔에프 이 세 종목들 저가 매수 타점 우리 구독자분들과 무료로 나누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에코프로 또는 포퓨 또는 엘엔에프라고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시는 종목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저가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고요. 동시에 목표가도 함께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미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에코프로나 포퓨, 엘엔에프 제가 이 세 종목 수시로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종목 문자만 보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제가 저가 매수 타점 보내드립니다.
지난 영상 보시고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어요. 조기에 마감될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은 무료니까 믿져야 본전이죠. 그래서 타점 잡기 어려우신 초보분들, 바빠서 주식창을 자주 볼 수 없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이미 에코프로, 포퓨, 그리고 엘엔에프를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현재 증권가의 대부분의 애널리스트들이 공감하고 있는 부분, 상저하고 상반기는 낮을지라도 하반기는 올라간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 현재 너무나도 좋은 저가 매수 기회이고요. 차트 보시면요, 여러분들 공통점이 있죠. 쌍바닥인데 고점이 조금씩 올라가 있습니다. 쌍바닥인데 고점이 이렇게 올라가 있죠. 그 뜻은 지금 현재가 저점이다, 바닥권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너무나도 좋은 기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에코프로 또는 포퓨 또는 엘엔에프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들과 함께 이차전지 종목에서 큰 수익 함께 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많이 신청하셔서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복구하시면 되세요. 저는 이차전지 그리고 양극재 이와 관련해서 또 새로운 여의도 소식 나오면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감사합니다.